이십.
십육. 우와.
네. 사이즈는 뭐 이 지에서 뭐 삼 지까지 이렇게 해서 좀 마리수로 조금 잡았고요. 그리고 이제 큰 거 나오는 포인트에 왔었었는데,
강아지
아, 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리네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이제 이제 구월 말, 아, 태풍 한번 지나가고 수온이 안정되면서 이제 이제 그 갈치들이 내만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출수, 출조했었던 여기 여수에서 신기항에서 오디세이호 타고 다시 한번 여수권 내만 갈치 저희 네이버 지금 카페 카페 우리 회원님들하고 같이 예, 동출해서 한번 낚시를 해볼 거고요. 어, 지금 뭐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것저것 이제 내만 갈치가 씨알 좋은 것들이 많이 붙었기 때문에 뭐 차근차근 한번 둘러보고, 또 요거 말고도 보니까 이제 가을 어종들이 이제 이제 시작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재밌게 낚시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강아지 냄새 날 걸. <laughs>
아시네.
<laughs>
<laughs>
저희도 강아지 키우거든요.
아,
그래도 아홉 살이라서 나이 많아.
열네 살.
아이고.
그죠?
어, 저도 감사합니다. 아이고. <laughs>
와, 되게 많다. 와, 와, 집 많다. 저 뒤에 저 절로 들어가신 거죠?
음, 이 문 안 열리네, 이렇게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열어봐. 들어가서 이것도 열어볼까.
네, 저것도.
고등어 혹시 미끼 쓰실 분 가져가셔 쓰시면 됩니다. 고등어, 고등어.
형님 자리 어디에요? 여기 여기
오빠 위에 올라가니까.
아, 아,
아,
우리 새로운 회원님이십니다.
아. 아.
아, 글로리 베드 타야 되는데 잘못 타고.
씨알이 좀 작, 작은 것도 최대한 작은 것도 나오고 했었는데 지금은 씨알이 좀 괜찮습니다. 이제 내만치고 괜찮으니까 마리수 좀 떨어지더라도 씨알이 좀 괜찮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십시오.
예. 예.
네, 그렇게 하십시오. 그리고 오늘 저 우리 다리네 티비 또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또 찾아주셔가지고 저 소정에 소정에 또 경품, 조그만 경품.
어.
응. 뒤로 가, 물 튄다. 십사. 바닥, 바닥, 바닥. 십오. 이십 이게 날려서 그렇게 줄이 날려서. 줄이 날려서. 오, 어이씨. 어, 물었어. 십사. 어, 갈치 맞아. 오, 사이즈 괜찮다. 십사. 자, 첫, 첫 갈치. 어? 고등어. 자, 첫 갈치. 음, 크지 않다. 요게 살짝 던진 상태에서, 어, 살짝 던진 상태에서 바닥을 찍으면 사선이 되니까 라인이 한 이십 미터 이상 나가거든요. 예, 그러면 조금 많이 감으셔도 됩니다. 예. 아니면 라인 색깔이 있으면 그냥 수직으로 한번 쭉 내려가지고 라인 색깔을 보고 바닥을 확인해 놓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감으셔도 되고. 예.
여기 뭐 이 타입 막 나온다는데 씨알이 크진 않아.
예.
한 이 점 오 디, 삼 디 있을 것 같아. 삼 디.
글로리 말입니까?
네.
예.
그저 가볼까요? 아, 지금 영상 동해
어? 십 분. 어, 입질 안에 십팔.
계속 여기 많이 나오네요.
아, 열여덟.
아이, 알았어. 맞다. 십칠. 와. 응.
칠.
아이고. 응. 오, 물고 있었어. 야, 뭐, 갔는데 쫓아오면서 물었어.
뭔데? 자,
어. 회수하는데 물었어. 뭐야, 너. <laughs> 웃긴데. <laughs> 얻어 걸렸다.
야. 오, 잡아, 잡았네, 잡았네. 오. 십육! 우와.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어, 엄청 있었는데. 오, 크다. 뭐지? 두, 안 커요. 아니다. 어. 오, 오, 사이즈 좋다. 오, 사이즈 좋다, 사이즈 좋다. 아. <laughs> 어, 근데 그만해. 오, 오. 잡으면 돼. 댓글 잡으면 돼. 그때. 오, 사이즈 괜찮은데, 그때님. 혼자 잡고, 큰 거 잡고 있다. 어. 야, 야.
응, 이동 한번 하자.
자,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류가 너무 세서 이동 한번 할게요. 수심 이십육 미터입니다. 수심 이십육 미터요.
예.
이십육 미터입니다. 이십육.
오, 들어올린다. 이십. 이십.
아, 많은 소리가 들리니까 좋습니다.
<laughs> 저기 뭐, 저 깔치가. 오, 나이스.
와,
깔치 큰 거.
이렇게 나와요?
예, 괜찮게 나와요, 선장님. 다리네입니다. 자, 오늘 여수에 와서 이제 갈치 낚시를 했는데 최종 조과입니다. 자, 요렇게 사이즈는 뭐 이 지에서 뭐 삼 지까지 요렇게 해서 좀 마리수로 조금 잡았고요. 그리고 이제 큰 거 나오는 포인트에 왔었었는데 오늘 물색도 탁하고 해서 어, 큰 녀석은 조금 만나보기 좀 힘들었습니다. 근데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거는 여기 오디세이호 선장님이 고기 안 나오니까 이제 나올 때까지 오늘 여섯 번, 일곱 번 이동을 해가지고 잡을 때까지 아, 해주셨거든요. 이게 너무 아, 선장님이 이제 부지런 떨어가지고 이렇게 조과를 잡은 거니까 이 오디세이호 여기 참 좋은 것 같아요. 여수에 낚시하러 오시면 오디세이, 오디세이호 많이 또 찾아주시고, 또 이렇게 오늘 또 좋은 분들과 함께 낚시를 했는데 기회 되면 어, 카페 가입하셔가지고 함께 동출할 기회 있으면 아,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, 또 다른 곳에서 어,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라갈 길이 먼데 아, 이만 정리하고 아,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